어... 초장에 변변치 않은 얼굴부터 들이밀어서 죄송합니다. 어, 지금 일어난 지 십 분 됐는데 최대한 내추럴한 모습부터 찍으면 좋을 것 같아서 양해 바랍니다. 아, 목소리가 갈라지지? <clears throat> 아, 아, 아. 남자분들 화장하세요? 라고 물어보면은 어, 바르지. 뭐 토너에 로션에 뭐 선크림 바르. 아니, 그러니까 그거 말고 제가 말하는 거는 쿠션, 뭐 파운데이션 뭐 이런 거 있죠. 저도 사실 이제 최근에 이런 용어들을 알았는데 사실 화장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은 없어요. 아니, 멋지게 보이고 싶기는 당연히 그렇죠. 근데 화장이라고 하면 이제 예쁘게 보이고 싶지는 않은 거야. 남성적인 그런 패시브랄까? 근데 화장품을 바르기 전에 보통 이십 대 남자는 어떤 아침 패턴을 갖는지 그런 거를 알아보면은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여보세요?
어, 야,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게.
아, 음,
아침에 그 패턴이 어떻게 돼?
어, 핸드폰을 보고, 이제 밥을 먹고, 세수하고, 면도하고, 머리 감고, 옷 입고, 이제 머리 말리고 나와서 이제 톡톡톡 해주지.
어, 어떤 거 바르는데?
그냥 스킨 로션? 스킨 로션?
아, 그렇지, 그렇지. 어, 화장품이지 그것도. 어.
씻는 순서? 샤워기 딱 켜서 온몸 적신 다음에 머리에 이제 샴푸하고 샴푸 그 거품 있는 상태로 클렌징하고
음, 어. <laughs> 아, 그러니까 한 번에, 어, 한 번에 그냥 다 쓸어 넘, 넘겨버리겠다.
그리고 이제 양치질하고 세수하면서 면도도 하고 양치질하고 나오지.
어. 그리고 화장품, 화장품 바르고?
화장품 귀찮아서 안 발라.
화장품도 안 발라? 그 안 건조해 그러면?
응.
어, <laughs> 안 건조구나. 아, 그럴 수 있지. 음, 그래 그래. 오케이. 표본이 다섯 개 정도는 있으면 좀 괜찮겠죠? 한 세 명한테 더 전화해볼게요. 어, 그래. 네 아침에 씻는 패턴이 어떻게 돼?
응?
아침에 네가 이제 기지개 피면서 일어나잖아.
응,
그러면 이제 씻잖아. 안 씻진 않잖아.
응.
씻으면은 이제 그 씻는 패턴이 어떻게 되냐고.
씻는 순서?
어, 씻는 순서지. 그렇지.
일단, 그러니까 저녁에 샤워하면 아침에 세수랑 머리만 감지 양치하고.
화장품은 발라?
올인원 나는.
그냥 올인원으로 그냥 탁 끝?
응, 올인원이 원래 스킨이랑 로션 합쳐진 거잖아.
그렇지. 음.
샴푸, 얼굴, 스킨 바르고, 그다음에 난 세럼 같은 것도 바르고,
음. 음. 뭐? 어, 세럼. 오, 세럼. 느낌 있지, 세럼.
선크림,
오, 선크림은 무조건 바르는구나. 꾸미는 화장품은 안 바르고?
안 발라. 어, 왜?
어.
로션 한다 그러는데 그런 거 안 발라도 머리, 몸, 얼굴.
선크림 같은 건 안 발라?
난 스킨, 앰플, 로션, 크림류?
지금 한 여섯, 일곱 명한테 물어봤는데 다 이렇게 얘기해요. 스킨, 로션, 선크림? 선크림 안 바를 사람 있고, 아니면 뭐 세럼 두 명 나왔고, 꾸밀 만한 그런 화장품을 바르는 게 그냥 귀찮아. 일단 지금 너무 누추한 얼굴이기 때문에 좀 씻고 오겠습니다.
짠! 네, 머리만 말리고 온 상태고요. 얼굴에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입니다 지금. 자, 이제 제 얼굴 점검 좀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아까부터 계속 보이셨겠지만 여기 여드름 자국이 있어요. 여기 여드름 하나 있고 여기 여드름 났던 거요 있고. 일단은 저도 이제 화장품을 어떻게 바르냐면 보통 이렇게까지 발라준 다음에 이제 출근을 하거나 아니면 약속을 가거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여드름 자국이나 피부에 트러블 난 것들은 가려지지가 않아요. 예. 제가 그런 거죠. 이제 피부가 엄청 좋게 되는 걸 바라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나쁘게 보이지만 않으면 좋겠다, 그 정도 선이 아마 적절한 그런 포인트인 것 같은데, 제가 이 제품을 일주일 동안 써봤는데 저같이 이렇게 트러블이 났는데 가리고 싶은 분들께 제가 한 제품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거는 오브제 퍼펙트 옴므 쿠션 이 호 베이지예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요. 제가 이거를 일주일 동안 써봤는데
아, 이래서 화장품이 필요하구나.
를 너무 느꼈습니다. 안을 한번 열어볼게요. 열면 이렇게 쿠션 하나가 이렇게 있죠. 쿠션을 딱 하나를 벗기면 안에 이렇게 이제 일반, 일반 쿠션 제품처럼 되어 있는데, 그냥 이렇게 해서 탁탁탁 치기만 하면은 바로 화장품을 바를 수 있는데, 저도 화장품 진짜 모르거든요. 맨날 로션이나 선크, 선크림까지만 발라봤지 뭐 화장품 따로 써본 적 없어요. 한 번도 안 써본 사람도 쉽게 그냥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탁탁탁 쳐줘요, 여기를. 그러면 여기에 살짝 묻어나거든요. 이렇게 지금 묻어나는 거 보이시죠? 저는 많이 바르지도 않아요. 그냥 이렇게 여드름 난 자국이나 아니면 좀 뭔가 가리고 싶은 부분? 그런 분들만 부분적으로 발라주거든요. 지금 한번 일단 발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교하면은 아까랑 되게 좀 차이가 있죠? 이렇게 좀 큰 뾰루지 같은 것들은 아예 숨길 수는 없더라도 커버가 되게 자연스럽게 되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제가 이 영상을 올리기 전전 영상이랑 전 영상에 지금 이 제품을 항상 바르고 나갔거든요. 그리고 이제 외출할 때마다 이 쿠션을 바르고 다녔는데, 저는 정말로 화장품 평생 안 써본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초보자 중에 정말 초보자인데 그런 초보자들도 손쉽게 쓸 수 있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고요. 진짜 또 한 가지는 이진욱 님이 모델로 있는 제품이어서 믿고 사용할 수 있고요. 이진욱 님도 이 제품을 실제로 사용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안 바른 것처럼 그냥 부드럽게 펴발리고 피부 톤도 개선해주면서 피부 정돈까지 해주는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
근데 제가 가장 만족스러운 거는 이 밀착력과 커버력이거든요. 커버가 결국에 안 되면 화장품 바르는 이유가 없는데 마치 원래 피부였던 것처럼 밀착력이 되게 강하고 피부의 트러블들을 탁 커버해주는 그 커버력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외출하실 때 마스크를 항상 쓰실 텐데 이 제품이 마스크 프루프 제품이어서 묻어남이 다른 타사 제품들보다 훨씬 덜하고요. 뭔가 이렇게 바른 것 같지 않게 뽀송뽀송한 느낌까지 주는 것 같아요. 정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나가보겠습니다. 안녕!